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포스코퓨처엠 장중 브리핑입니다. 자, 현재 이십일만 사천 원, 어, 강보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보다 소량 많은 흐름이고요. 포스코퓨처엠은 결국은 반등을 뛰어넘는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 일 차 상승이 전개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상승이 만들어진 구간, 어, 이 차 상승은 사실 일 차 상승보다 더 길게, 어, 전개가 되는데, 조정을 좀 길게 할지 아니면 정말로 강력한 이 차 상승 흐름을 이렇게 연장으로 만들어낼지, 이게 관건이고, 이번 조정 마무리 이후가 본격적으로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 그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포스코퓨처엠만 혼자 독불장군으로 간다라고 하기보다는 전체적인 이차전지 섹터의 흐름을 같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제가 이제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게 엔솔과 포스코퓨처엠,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였습니다. 에코프로도 아직 추세를, 어, 무너뜨린다라기보다는 상승 흐름을 한 번 더 만들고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이긴 한데 추세를 아직 깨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포스코퓨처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엔솔이, 어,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이번 조정을 기점으로 확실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지, 반등해서 그치면서 이렇게 시간을 끌지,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상승을 끌고 갈지 시간을 끌게 될지 곧 변곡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만 지금 조정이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은 그런 구간이고, 대신증권 현재 분산 이 단계로, 어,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일 차 상승에 이어서 이 차 상승이 만들어진 구간이고 조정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 오 일 전보다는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구간에 위치해 있고요. 전반적으로 수급은 좋지 않은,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 또 매도를 하고 있고 기관 지속된 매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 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어, 오십여만 주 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 육 개월 누적도 개인의 집중 매도가 기관의 매수, 외국인 소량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투신 매도, 연기금 소량 매수를 이어가는 모습. 전체적으로 수급이 아주 뚜렷하게 완전한, 어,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 매수 주체 우리가 조금 파악하기가 어려운데, 중요한 건 지금 기관의 움직임, 어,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개인과 일단 반대되는 움직임, 근데 이제 기관의 매수에서 투신과 연기금이, 어, 시장을 주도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입니다. 일단 외국인도 포스코퓨처엠의 큰 흐름을, 어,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기관의 움직임에 발맞춰서 주가가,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매도 현황입니다. 공매도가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자릿수 이어지고 있고 십칠 퍼센트가 나왔고요. 대차는 소폭 상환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프로그램은 지속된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육 개월 누적 사십이만 구천여 주가 프로그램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포스코퓨처엠 월봉 차트입니다. 자, 이 차 상승의 피크를 달성을 하고 두 번의 조정이 전개된 과정, 반등과 또 한 번의 조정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은 반등을 소폭 넘기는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일 차 상승에 이어서 이 차 상승이 전개됐고, 이 차 상승 이후에 반등 달성과 조정이 진행되는 과정, 조정이 이렇게 더 심화가 될지 곧장 연장 상승을 만들면서 이 구간을 빠르게 벗어날지, 요게 지금은, 어, 포인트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 흐름들이 이제 이어질지 아니면 이렇게 조정을 좀 더 심화할지, 다시 한번, 어, 조정과 반등 흐름, 이때 이, 이 구간에서 이제 방향성이 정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반등치에서는 매도를 고점을 넘겼을 때는 재매수를 통해서 조금 덜 먹더라도 위험을 회피할 필요가 있고, 이 구간은 정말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무너지게 되면 계속해서 가랑비 옷 젖듯 무너질 수 있는 지점입니다. 일봉의 모습이고요. 자, 우리가 이제 일 차 상승 이후에 조정이, 그리고 다음 이 차 상승이 전개가 되는 지점, 그리고, 어, 빠르게 조정이 심화가 되면서 결국은, 어, 지금 양봉이 두 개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에서 이제 빨간색만 칠해주고 올라가게 되면, 어, 바닥을 찍고 turnaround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이고, 혹은 지금 조정이 한 번 더 이어질 가능성 남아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일단 중요한 건 하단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는 모습이고요. 기준선과, 어, 전환선 사이에 캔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위로 갈 것인가 말 것인가 아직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고 있고 조정이 좀 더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인데, 어찌되었든 간 이 구간에서는 어, 반등이 충분히 전개가 될 수 있고요. 그 전환선, 이 부분에서 전환선을 살짝 뛰어넘는 흐름이 전개될 수 있지만 그 이후에 이제 이런 식의 조정이 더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 구간에서 이제 올라서게 되면 이런 식의 연장 상승이 만들어지게 되고 결국은 확실한 어, 상승 흐름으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흐름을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 기로에 서 있는 구간이다 라고 어, 보시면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캔들 차트로만 보면 지금 마지노선이 그리고 자, 또 지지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 차 지지는 붕괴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조정이 좀 더 이어지게 되면 요 지지라인까지 조정을 끌고 갈 가능성 아직은 남아있는 모습, 그리고 상승 흐름으로 전환이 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추세가 다시 어, 바뀌게 되고요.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또 추세를 새롭게 만들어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삼십 분봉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최대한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요. 일 차 상승 이후에 이 차 상승이 전개가 됐고 이 차 상승이 피크를 달성을 하고 반등을 뛰어넘는 상승 흐름이 전개가 됐고요. 그 흐름 이후에 조정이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연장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 못하고 꺾이고 어, 조정을 이어가면서 지지라인 하단까지 조정이 이렇게 이어질 가능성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어, 이차전지 섹터의 대형주들 움직임 꼭 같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포스코퓨처엠이 조정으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사실 일 차 하락이 이렇게 마무리됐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 반등과 조정이 또 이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구간에서는 여기 고점을 넘겨야 완전하게 바닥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자, 포스코퓨처엠이 여기를 넘길지 못 넘길지 상당히 애매한 구간이고, 원칙은 못 넘기고 조정이 어, 한 번 더 전개가 돼야 되는 지점입니다. 마지막 오 분 봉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제 이런 식의 하락 흐름이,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일 차 하락이 마무리됐다라고도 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혹은 일 차 하락 이후에 지금 이런 식으로 이 차 하락, 마지막 하락이 완성이 됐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찌되었든 간 여기 고점을 넘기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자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고점을 넘기게 되면 전체 반등이 어, 이십삼만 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구간을 넘어서게 되면요, 결국은 바닥을 찍고 turnaround가 확실하게 진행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잘 보시면 포스코퓨처엠이 위기의 순간을 맞이할 수 있는 어, 단기 최고가를 형성할 수 있는 구간대가 이십삼만 천 원이고요. 물론 여기에서 꺾이기 시작을 하면 이 차 하락을 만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포스코퓨처엠 이십삼만 천 원에서 만약에 하방으로 방향을 잡게 되면 일 차 하락, 이 차 하락, 또 삼 차 하락으로 하락을 길게 끌고 갈 가능성이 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십삼만 천 원에서는 일단은 비중을 좀 줄일 필요가 있고요. 여기를 넘어서는 흐름이 나오면서 여기를 넘기게 되면 그때는 확실하게 재매수를 해야 되는 지점입니다. 어, 반등에서 꺾이면서 연장 하락으로 흘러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의 수를 어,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어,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 이차전지 섹터의 전반적인 흐름 같이 보시면서 비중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